안녕하세요, 주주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을 좀 하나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뭐 주식이라는 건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좋은 종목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현재 외국인들은 사고 있는데 주가는 빠지고 있습니다. 뭐 아시겠습니다만 외국인들이 사실 1,000억대 미만의 종목들 잘 매입을 안 합니다. 안 한다는 건 아닌데 주로 안 하죠. 근데 이 종목은 외국인 매매가 거의 없었거든요. 최근 한 2, 3주 정도 사이부터 꾸준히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회사도 괜찮아요. 좀 저평가돼 있고 자산가치도 있고, 그 다음에 각 계열사들이 각자 좀 독립병행하면서도 약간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고, 뭐 지주회사 성격도 있습니다만 한 번쯤 우리 소액주주들이 한번 관심을 보여주셔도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당연히 뭐 아시겠습니다만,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종목도 이제 주주분들께서 추천하시 좀 약간 이제 좀 억울해 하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좀 이 종목을 좀 봐줬으면 한다, 좀 기회가 되면 한번 갔다 와달라고 했습니다만 제가 좀 몸이 이제 하나인지라 못 갔습니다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좀 알아봤습니다만 좀 볼게요. 부방이라는 기업입니다. 잘 모르실 겁니다. 기업 개요를 보면 79년에 설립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지주회사로서 이제 뭐 자산관리, 부동산 임대업, 신규 사업 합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쿠첸이라고 우리 밥통 있죠. 예, 그걸 현재 생산 유통하고 있는 계열사가 있고요. 보통 임대업 있고, 또 BGN 뭐 테크 컨설팅이라고 해서 계열사가 있습니다. 이런 기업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그래프가 3개월. 예, 이게 한동안 테마주로 좀 묶여가지고 움직였었습니다만, 근데 뭐 전혀 저번에 제가 진양폴리 말씀드린 것처럼 오세훈 뭐 시장 뭐 관련주라고 똑같습니다. 오른 거는 없는데 떨어진 게 훨씬 많은 이제 그런 피해 종목인 거죠. 1년 보시면은 뭐 약간 뭐 4월 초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좀 흘러내립니다, 계속. 근데 회사는 사실 되게 좀 좋아지고 있어요. 좀 보면 매출도 좀 좋아지고 있고요. 3천억에서 조금씩 뭐 회사 자체가 좀 안정적입니다. 하는 일 자체도 그렇게 막 무리해서 뭐 공격적으로 하는 사업은 아니고, 영업이익도 좀 꾸준히 나고 있고 순이익도 괜찮습니다. 시총도 한 957억 정도 해요. 그리고 PBR도 0.51배만큼 약간 자산가치 대비 저평가 되어 있는 거죠. 예, 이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네이버에 가서 부방을 딱 치고 검색해서 방을 들어가면 이렇게 뜹니다. 최근 대표 전화가 바뀌었다고 떠요. 왜 바꾼지 모르겠습니다만 바뀝니다. 그리고 회사 개요를 눌러보면 뭐 놔두겠습니다. 사업 영역에 보니 쿠첸이 제일 뜹니다. 그리고 밥통이죠. 그리고 현재 실제로 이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면 밥통이 제일 먼저 나와 있어요. 가장 초기 위에 화면에. 그 다음에 사랑이 있고 하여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사업 영역에 쿠첸, 부방 유통은 이마트를 하나 하고 있죠. 그다음에 BGN 컨설팅, SCK. 근데 이렇게 현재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회사를 들어가 보면 종목 분석에 이제 우리 좀 회사의 이 지분구조를 보겠습니다. 강남 삼성로에 있고요. 사무실은. 쭉 보시면 아래 관계사 해가지고 부방유통 100%입니다. BGN 테크 컨설팅도 100%고요. 쿠첸도 100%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 계열사를 다 100% 갖고 있는 그 지주사입니다. 뭐 지분이 나뉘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SCK라고 하는 회사도 100%고요. 근데 이런 회사들이 각자가 좀 이게 실적이 있던데 제가 좀 잘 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나와 있네요. 다 괜찮아요. 매출들이 나쁘지 않습니다. 뭐 환경선박도 있고, 뭐 제가 여기 매출이 나오던데 제가 뭐 잘못 눌렀나 봅니다. 아니, 약간 볼 때 나왔었는데, 정리를 드리면 그만큼 회사는 각자 독립 경영 체계로 하고 있고요. 약간 자율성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매출이 나쁘지 않습니다만 제가 오늘 찍는 이유는 최근에 이 투자자 맵을 보면 외국인들이 거의 지분이 없었습니다. 0%에 가까웠었거든요. 근데 5월 초부터 서서히 매집하고 있습니다. 0.57, 0.83, 1.05, 지금 1.49까지 가 있습니다만, 그리고 오늘도 현재 사실 좀 더 외국인들이 또 샀고요. 당일이라고 돼 있죠. 회사는 사실 저도 이제 뭐 제가 사실 가보지 못해서 모르겠습니다만, 이제 저한테 요청하신 주주 입장에서도 참 내실 있는 기업이고 공격적으로 영업하지 않지만 자산가치도 있고 괜찮은 기업인데 너무 빠졌다. 좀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겠냐고 좀 봐달라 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건 배당이 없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이 회사의 주주분들이 다른 주주분들하고 달리 회사의 그런 막 경영진이 막 그렇게 나쁘게 경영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악감정이 별로 없더라고요. 정리하면 그렇습니다. 부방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회사는 주가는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외국인들이 관심을 갖고 현재 서서히 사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외국인이 산다고 해서 쭉 살지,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 외국인들이 사가지고 뭐 23,000원대부터 해가지고 지금 33,000, 4,000원 와 있죠. 외국인들이 사실 우리나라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. 전체를 봤을 때. 근데 그 중에 몇 개 기업은 사고 있습니다. 그런 기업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부방을 찍는 목적은 아, 외국인들이 이렇게 꾸준히 사고 있으면 나쁘지 않을 거라 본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봤을 때 현재 이런 가치, 뭐 매출액 3,500억대에서 시총 한 1,000억, 957억 정도 하고 있는 이런 회사의 value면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 저는 사실 이제 종목 추천할 때 그런 게 있습니다. 두 가지입니다. 한 가지는 얼마나 위험성이 없는 거냐, 또 하나 얼마나 안전성이 있냐를 보거든요. 뭐 같은 말입니다만 좀 다를 수 있고요. 근데 현재 부방은 회사 가치 대비 안정성 대비 위험성이 너무 크게 부각돼가지고 떨어져 있다고 봅니다. 그걸 외국인들이 보고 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과거 데이터를 보면 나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최근에도 쿠첸 가전제품이 좀 잘 팔린답니다. 제가 좀 연락을 해봤더니 그냥 해주시더라고요. 예, 정리하면 그렇습니다. 좀 안정적인 투자입니다만 그래도 외국인들의 좀 선호도에 따라서 외국 흐름에 맞춰서 좀 투자하실 분들한테는 부방도 좋은 투자 종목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당연히 결정은 우리 각 개인들이 하는 겁니다만, 제가 좀 이 회사를 한 2, 3일 알아보고 나름대로 좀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 각자 계열사들 다 괜찮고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특히 제가 느꼈던 건 주주 몇 분과 통화했습니다만 그분들도 회사에 대해서 그렇게 큰 악감정이 없어요. 이렇게 많이 떨어졌으면 좋은 말이 안 나와야 되는데 생각보다 회사 경영진들이 회사를 이렇게 나쁘게 운영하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혹시 보시고 뭐 제가 설명드리 좀 틀렸다 생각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방문해서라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는 제가 좀 더 깊이 있게 연구해서 더 좋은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